네, 주보에 한 가지 오타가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서울 서북노회는 이십팔 일이 아니라 삼십 일 화요일에 있습니다. 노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다음 주일 오월 사일과 오월 오일 이틀간 삼공사공 캠프가 있습니다. 어, 자신을 삼공사공 세대라 생각하시는 분들은 모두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함께 오셔서 함께 교회를 이루고 하나님의 비전을 나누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인사 나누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린 예수를 따르는 교회입니다. 네, 오늘은 비-, 기쁨의 오십 일 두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의 숙제는, 어, 기쁨의 인사를 이웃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 이웃들 만나면 인사하기를 바랍니다. 두 마디인데 잘 들으시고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네, 잘 외우지 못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면서 밝게 웃으면서 인사하겠습니다. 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오늘 나가셔서 꼭 두 사람 이상 꼭 인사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곳에 기쁨의 은사가 가득 찰 수 있도록 도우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주 우리 교회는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기쁨의 오십 일 부활절 프로젝트를 새롭게 시작하였습니다. 이 기쁨의 오십 일은 우리 교회가 처음 시작한 행사가 아니라 아주 오래전에 초대교회의 전통이었습니다. 기쁨의 오십 일은 영어로 The Great fifty Days라고 하는데요. 어, 부활절 이후의 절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부활절 이후부터 성령 강림절에 이르는 오십 일을 기쁨의 오십 일이라 절기를 정하고 이 기간 마음껏 기쁨을 표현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오십 일 동안은 금식도 하지 않았습니다. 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거, 이런 것도 삼갔습니다. 그리고 부활을 기쁨을 전한 일만 힘썼다고 하였습니다. 제가 작년 오월 이맘때쯤에 장로신학대학교 모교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교회, 그 모교 안에 기쁨의 오십 일을 홍보하는 플랜카드를 처음 보게 되었습니다. 부활절 이후부터 성령 강림절까지 오십 일 동안 장로신학대학교의 모든 식구들, 교수와 학생들과 교직원들이 지역사회를 섬기자고 하는 그러한 캠페인이었습니다. 말로만 지역의 부활의 기쁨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찾아가서 사랑을 전하자는 그런 취지였습니다. 그래서 장로신학대학교에서는 일억 원의 예산을 세우고 학생들에게 식권을 나누어줘서 지역에 있는 음식점에 가서 이렇게 식사를 하게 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식당 주인들이 식권을 가지고 학교 오게 되면은 학교에서 그 식권값을 지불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짜장면이 얼마죠? 오천 원이면은 학생들이 사천 원 내고, 아, 아닙니다. 학생들이 천 원 내고 천 원 부담하고 나머지 액수는 학교가 부담하는 그러한, 어, 캠페인을 운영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쁨의 오십 일을 시작하면서 광장동 지역에 아주 신선한 변화들이 생기기 시작하였습니다. 어떤 변화들이 생겼을까요? 학교와 지-, 이 지역 사이가 가까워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지역 상권이 활성화되었고 또 지역 주민들이 그전에는 학생들 많이 다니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학교에 대해서 고마움을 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예전에 지역에서 중요한 행사 있어도 학교 사람들 초대하지 않았는데요. 성탄절, 이 크리스마스 추리 점등식 같은 곳에 학교 식구들을 초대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야기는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장로신학대학교 임성빈 총장님이 자랑하듯이 동문들에게 소개하였던 장신대 부활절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야기를 처음 듣고 신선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참 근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 주변에서도 일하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 교회가 이곳에 육십사 년이 되었는데 이 소식을 함께 나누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에 이번에 실험적으로 첫 기쁨의 오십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교우들이 기쁨의 오십 일 부활절 프로젝트를 기쁘게 생각하고 참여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지난 주일은 기쁨의 오십 일 첫 번째 주일이었습니다. 지난 주일 과제가 무엇이었나요? 부활절 달걀을 이웃과 함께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혹시 혼자 다 드셨나요? 네, 다들 나눠주신지 압니다. 어, 저도 아내와 함께 저녁 예배를 마치고 늦은 시각에 어, 자주 들리는 이 마트와 또 정육점을 들리게 되었습니다. 손님이 전혀 없었는데 부활절 달걀을 건네줄 때 그분들이 굉장히 고마워하였습니다. 반갑게 인사하고 고마움 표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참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지난주 제가 한 구역 모임에 참석하게 되었는데요. 아주 감동적인 모습을 보았습니다. 한 구역 집사님께서 어, 퀼트로 부활절 달걀 바구니를 만들어서 모든 구역 식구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내가 받은 사랑이 많다고 하면서 부활절 기쁨을 나누는 것을 보면서 참 좋다. 아마 각 구역교회마다 이러한 나눔들이 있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기쁨의 오십 일 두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은 지역 주민들과 기쁨의 인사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가지 마시고요. 작은 목소리라도 인사하셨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전할 때 이곳에 기쁨이 가득 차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교회에서 이 은강지를 이렇게 준비해서 나눠드리는데요. 또 이 은강지 보시고 또 은혜 받으면은 또 이 지역 주민에게 나눠주면서 기쁨의 인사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또 감동을 주시면은 간단한 선물을 준비해서 또 나누면 더욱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기쁨의 인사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부활의 증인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기쁨의 오십 일 두 번째 주일에 나누는 산상수훈의 말씀은 주기도, 주기도문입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제자들에게 기도에 대해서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에 대해 말씀하셨고요. 또 한 가지는 그렇다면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였습니다. 지난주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공부한 말씀을 통하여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하였습니다. 어떻게 기도하라고 하였습니까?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골방에 들어가서 그러면 무엇을 기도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주기도, 그 말씀이 바로 골방에 들어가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기도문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드리는 기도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김현 목사님은 최근에 화제가 되었던 지렁이 기도라고 하는 책에서 우루과이, 남미에 있는 우루과이의 어느 성당 벽에 쓰여진 주기도문을 풍자하는 주기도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문은 주기도 내용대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형식적으로 주기도문을 암송하는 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풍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제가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늘에 계신 이라고 하지 마라. 세상 일에 빠져 있으면서 우리라고 하지 마라. 너 혼자만 생각하며 살아가면서. 아버지라고 하지 마라. 아들, 딸로서 살지 않으면서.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지 마라. 자기 이름을 빛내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면서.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지 마라. 물질 만능의 나라를 원하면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하지 마라. 내 뜻대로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하지 마라. 가난한 이들을 본체 만체 하면서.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우리가 용서하오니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지 마라. 누군가에 아직도 앙심을 품고 있으면서. 우리를 유혹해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지 마라. 죄 지을 기회를 찾아다니면서. 악에서 구하소서 하지 마라. 악을 보고도 아무런 양심의 소리를 듣지 못하면서. 어떻습니까? 어, 우리가 드리는 그 주기도문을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잘 일러주는 예언자와 같은 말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분이 주기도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주기도문에서 가운데 있는 두 글자 기도를 빼면 무슨 말이 될까요? 주문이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드리는 그 기도가 주문으로 전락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주문으로 변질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기도를 할 때마다 그 뜻을 새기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드리는 그 기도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로 올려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오래전에 제자입니까 하는 책으로 아주 한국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던 남미의 목사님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는 기도에 대해서 매우 충격적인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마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대부분의 기도는 하늘나라에서 정크메일, 즉 쓰레기로 취급을 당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참 많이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시는 것이 아니다. 저는 다 듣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일부 기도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불편하게 들으시는 기도도 있다고 하는 그런 지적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사실에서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지난주 우리가 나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바리새인처럼 위선자처럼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지 않으신다. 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려고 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잘 들으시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이방인처럼 자기 자신의 기도에 취해서 기도하게 되면 그것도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는 기도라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기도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만족을 위해서, 나의 만족을 위해서 드리는 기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기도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주님이 말씀하신 주기도의 모범을 따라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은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언제 어디서나 기쁘게 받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주기도를 통해서 크게 두 가지 기도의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어, 돌아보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주기도는 십계명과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계명도 먼저 하나님을 위해서 계명을 지키고 또 다음으로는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계명을 지킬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주기도를 보면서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은 바로 기도의 순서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순서를 지켜서 기도하는 것이 좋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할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아무리 바쁘더라도 먼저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나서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주님이 주기도를 통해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기도를 함께 나누면서 참된 기도자로 거듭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을 위하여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하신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지만은 하나님을 모르고 기도할 때가 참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열심히 기도하지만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모르고 자기 생각대로 기도할 때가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필립 얀시라고 하는 영성가는 기도하면 뭐가 달라지나요? 라고 하는 기도에 관한 책에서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거래를 할 때가 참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가만히 들여다보게 되면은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일방적으로 선포하고 요구할 때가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아니하고 우리 얘기만 하면서 이야기 안 들어주면 내가 그리스도인 그만둘게요, 이런 기도를 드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내 생각대로 기도하기 때문에 하나님과는 거리가 먼 기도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히 알게 된다면 우리의 기도는 달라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주기도에서 소개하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주님은 우리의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을 이렇게 소개하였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성경을 보게 되면 하늘에 계신이란 말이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헬라 원문을 보게 되면은 아버지란 말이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파테르 ἡμῶν ὁ ἐν τοῖς οὐρανοῖς. 아버지란 말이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파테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소개해 주신 하나님은 아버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버지를 두 개의 수식어가 꾸미고 있습니다. 우리라고 하는 말과 하늘에 계시라는 말로 이 아버지라는 아버지를 꾸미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하늘에 계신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아버지 같으신 분이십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라고 하면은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무섭게 또 멀리 생각할까 봐 그분을 좀 다르게 부르셨습니다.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는, 우리가 믿는 그 아버지는 멀리 떨어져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와 친밀하게 거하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아빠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마치 우리들이 어렸을 때 아빠가 우리의 기저귀를 갈아주고 우리의 잠을 재워주고 우리와 놀아주는 그런 자상한 아버지와 같이 그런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신지 아십니까? 아빠, 아버지 하면서 기도하셨습니다. 아빠, 아버지, 내가 죽게 되었습니다. 아빠 같은 자상한 하나님, 그분을 바라보면서 십자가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주님과 상담하였습니다. 아빠 같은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기도할 때 주님은 주님이 주신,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과 용기를 얻게 되어서 다시 일어서서 그 힘들고 어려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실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소개한 하나님은 또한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입니다. 하늘이라고 하는 표현은 영어로 스카이라는 말보다는 헤븐에 어울리는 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하늘은 새들이 날아다니는 저 높은 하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는 곳, 우리의 힘이 미치지 못하는 그러한 천상의 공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우리와는 질적으로 다른 초월적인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전능하신 분, 그분을 초월적인 하나님, 그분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창조자이시고 구속자이시고 또한 심판자이시기도 합니다. 우리 모든 생사화복을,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분을 어떻게 바라보면서 여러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이 모든 것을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서 여러분 기도에 임하고 있으십니까? 기도의 고전으로 불려지는 너희 하나님은 너무나 작다라고 하는 책에서 저자 필립스는 현대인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은 실제 하나님에 비해서 너무나 작다라고 하는 지적을 하였습니다. 영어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Your God is too small. 너가 믿고 있는 하나님, 너가 붙잡고 있는 하나님은 너무 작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굉장히 광대하신 분인데 내가 믿는 하나님은 너무 작은 분으로 생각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 손으로 움직일 수 있는, 내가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 작은 분으로 생각하고 그분을 움직이려 하고 있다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캐나다 밴쿠버에 가게 되면은 기독교 세계관 대학원이라고 하는 특별한 학교가 있습니다. 어, 한국의 과학자들, 미국의 과학자들이 세운 기독교 학교인데요. 이 학교를 세운 양승훈 교수님, 그분은 신학을 공부하신 목사님이기도 하고 과학자이십니다. 양승훈 교수님이 한 번은 미국 워싱턴주에 있는 보잉사를 견학하였다고 합니다. 근데 그곳에서 뜻밖의 아주 인상 깊은 한 소녀를 만났다는 간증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잉사는 세계에서 가장 큰 비행기를 만드는 엄청난 회사이죠. 그래서 그곳에 가게 되었을 때 이제 안내원이 보잉사의 모든 것을 다 보여줬다고 합니다. 큰 공장을 보여주고 어마어마한 프로젝트를 설명하였다고 합니다. 안내를 마치고 나서 이제 견학 온 사람들에게 보잉 칠사칠 전복기 한 대 값이 얼마냐고 물어보았다고 합니다. 대답할 틈도 주지 아니하고 잘 모르기 때문에 대답할 틈도 주지 아니하고 이렇게 대답하였다고 합니다. 한 대 값이 일억 육천만 불, 우리 돈으로 이천억 원이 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있는 많은 사람들 약간은 내려다보듯이 하면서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중에 이 비행기를 사실 수 있는 분이 계십니까? 누가 살 수 있으세요? 이렇게 냉소적으로 물었을 때 아무도 대답을 하지 못하였죠. 다들 기가 죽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데 그때 제일 앞줄에 서 있던 금발의 소녀가 손을 번쩍 들면서 자기 아버지를 가리키면서 이렇게 대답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우리 아빠는 살 수 있어요. 아, 그까짓 것 우리 아빠 살 수 있어요.
당돌하게 대답하는 그 소녀의 모습을 보면서 양승훈 교수님이 순간적으로 부끄러움을 느꼈다고 합니다. 나도 그런 아빠 있는데 내가 믿는 하나님은 전복이뿐만 아니라 이 광대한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신데, 아, 나도 아버지에 대한 그런 믿음을 가져야겠다. 그 소녀 앞에서 자신의 작은 믿음을 보면서 부끄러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계십니까? 이 소녀와 같이 우리 하나님을 그 광대하신 분으로 여러분 믿고 나아가고 계십니까? 만약 우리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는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달라져야 되겠습니까? 만일 그분이 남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우리 아버지라고 한다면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달라져야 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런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위해서 세 가지 기도를 당부하셨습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세 가지 기도의 내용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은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조금 헤아릴 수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좀 더 하나님을 생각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을 나에게서 돌려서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자녀로 생각한다면은 나만 생각하지 말고 주님을 좀 더 생각하고 그분을 위해서, 그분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름이 사람들에게 놀림을 당하면 어떻습니까? 자존심이 상해서 밤잠을 이루지 못하지 않습니까? 어, 분통을 터뜨리지 아니합니까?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지 아니하면 내가 소외를 당했다고, 내가 따돌림을 당했다면서 힘들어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향하여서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우리는 내 이름과 내 나라와 내 뜻을 위해서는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분의 이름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까? 이 땅에서 세상 사람들의 하나님의 이름이 수치를 당하는 모습을 바라볼 때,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욕이잖아요. 크라이스트 하게 되면 그것은 그 욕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서 망령되이 행하는 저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얼마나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이 땅에서 점점 하나님의 나라가 약해지고 세상의 문화가 왕성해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음란한 문화가 세상을 점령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얼마나 탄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사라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눈물로 기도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위한 우리의 기도가 다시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의 우선순위가 내가 아니라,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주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주님의 기도처럼 하나님의 이름과 나라와 뜻을 위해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 주기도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시고 이어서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게 되면 우리의 기도는 우리 자신의 기도이기도 하지만은 또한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든 공동체의 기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일어났던 범죄와 타락의 사건을 보게 되면은 개인의 문제는 곧 공동체의 문제였습니다. 하와가 사단의 유혹을 받아서 범죄하였을 때 하와만 범죄한 것이나 나중에 보면은 아담도 동일한 죄를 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은 한 사람이 죄를 지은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죄를 지은 범죄 현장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공동체 안에서 함께 생활하는 우리 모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된 공동체를 위해서 세 가지 기도를 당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예수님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세 가지를 당부하셨습니다. 일용할 양식, 죄의 용서, 악과 시험으로부터의 보호를 받는 것, 이 세 가지를 기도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같이 육신을 입으셨기 때문에 이 세 가지 기도를 똑같이 경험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하셨을 때 사단이 그에게 찾아와서 주님을 유혹하지 않았습니까? 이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 보아라. 주님은 사십 일 금식을 통하여서 우리 육신에게 양식이 필요한지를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주님께서는 육신의 양식도 중요하지만은 영의 양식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가장 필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당부하십니다. 너희의 육과 영을 위해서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또한 공생애 사역하실 때 수많은 반대자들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과 대적할 때 그들을 원수로 생각했다면 어떠하셨을까요? 아마 예수님은 속이 상해서 우울증에 빠지거나 우라병에 걸려서 정신질환자가 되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은 자신을 반대하는 사람들, 수없이 반대하는 사람들, 십자가에 못 박으려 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그들을 원수로 생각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자신의 사랑의 대상으로 삼으셨습니다. 또 그들을 용서의 대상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도 자신을 못 박으면서 조롱하는 그들을 향하여서 같이 저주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간절한 기도를 올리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죄를 짓고 지을 수밖에 없고 그렇지만 서로 용서해줘야 되는 사람들이 아니냐. 그래서 서로를 서로를 위해서 죄를 용서해주는 공동체가 될 것을, 그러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것을 우리에게 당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무서운 시험의 유혹을 받았고 무서운 악의 실체를 경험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어려운 유혹을 만날 때마다 넘어지거나 피하지 아니하시고 기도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앞에 두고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을 새어가면서 기도하셨습니다. 홀로 기도하지 아니하시고, 이것이 제자 공동체 동일하게 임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제자 사역과 함께 올라가서 제자 공동체가 넘어지지 않도록 함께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당부하십니다. 사단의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너희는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기도하라 말씀하신 세 가지 기도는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참으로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건강한 자라 할지라도 하루 세 끼를 제대로 먹지 못하면 견딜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우리의 초라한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또한 공동체 안에서 서로에게 죄를 짓고 서로를 용서하며 살아가야 되는 죄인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시험으로 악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없는 존재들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러한 문제를 가지고서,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간절히 기도의 자리에 나갈 것을 우리에게 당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위한 기도가 다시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가정과 우리 일터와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공동체가 다시 믿음 위에 굳게 서는 그런 기쁨이 함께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프리카에서 정갈을 헤치고 선교를 하는 선교사님이 하루는 선교길을 걸어가다가 사자를 만났다고 합니다. 너무 놀라 선교길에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저 사자가 크리스찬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사자가 두 벌을 모으고 기도하였다고 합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근데 순간적으로 선교사님의 귀가 열려서 사자의 기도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사자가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오늘 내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스개 얘기지만은 그 속에 뼈 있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정말로 사자가 기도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대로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놀라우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그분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함께 살아가라고 주신 이 귀한 공동체를 위해서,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로 이 땅에 주님의 나라를 세우고 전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